안녕하세요, 하자입니다. 하루과자 19일차 과자는 오잉입니다. 구매는 홈플러스에서 했고요. 가격은 1,000원, 중량은 75g입니다. 칼로리는 그냥 한 봉지에 365kcal네요. 그럼 뜯어서 개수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개 4줄, 80개, 30개, 110개, 111, 2, 3, 4, 5, 6, 7, 8, 9, 10, 11, 12, 14, 113개네요. 네, 중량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113개가 절대치는 아닙니다. 과자 각각의 중량에 따라 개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과자는 여기까지였고요. 내일은 20일차 카라멜 메이플콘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